해볼 것은, 네, 안녕하세요. 제가 해볼 것은 뭐냐면 바로 드빌이고요. 드빌 해볼 건데 아까 전에 해봤어요. 오늘의 목표는 번개번개 레벨 10 키우기. 저랑 신청하시고 싶은 분은 물어뜯어라고 친추에다 치시면 저거 뜹니다. 하지만 제가 신청을 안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고요. 저도 어떤 분이 찍게 해줘가지고 처음으로 찍게 됐고요. 감기가 걸려서 좀 힘들어요. 일단 레벨을 뭐 해야죠 뭐. 에휴. 자, 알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거밖에 없어요. 예전엔 제가 알코드를 많이 입력해가지고 엄청 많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아이씨. 아휴, 힘들어. 잠깐만요. 동굴이에요. 자, 제가 좀 아끼는 드래곤은 여기 두 개밖에 없어요. 얘네, 아니 세 마리, 네 마리구나. 이렇게. 뭐지? 아직도 남은 게. 자, 전 어둠의 경적 제를 조합한 게 아니라 그냥 얻었어요. 가다 보면 얻을 수도 있고요. 자, 페라시온 조각. 저 심해 신전 열린 거 아닙니다. 어떤 이벤트로 모은 거고요. 이건 별로 안 사용하고, 아니, 이런 거고요. 자, 번개고랑 너 레벨 10좀 찍자. 미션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 미션이 좀 힘든 거예요. 저도 예전에 이거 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찍었는데 입수까지 했네요. 근데 이거 뭐지? 아니야. 제가 아직 어려워서 어쩔 수가 없어요. 뭐지? 설마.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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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역시 번개 고정 멋져. 멋져. 닭다리 먹고 싶다. 갑자기 닭다리 먹으니까 또, 아, 번개고룡은 좋겠다. 닭다리 먹어서 나도 닭다리 먹고 싶은데. 오늘 제가 오늘 처음으로 깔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깔았는데 7시부터 꾸준히 해서 이렇게 얻은 겁니다. 오늘 처음으로 깔았어요. 근데도 이렇게 됐다니 말이 안 되시죠? 힘들어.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빛의 결정체를 그냥 얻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둠의 결정체도 그냥 화산에서 얻었고요. 그래서 검은 부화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다크닉스는 저 못 얻었어요. 다크닉스가 워낙 어떻게 얻는지 헬인가 뭔가 해가지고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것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